부평도서관 종합자료실 팔월 추천도서. 눈부신 안부. 눈부신 안부는 이천이십일 년 봄부터 이천이십이 년 봄까지 개간 문학동네의 이토록 아름다운이라는 제목으로 절찬리에 연재되었다. 비극적 사건을 회피하려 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으로 인해 스스로를 용서하지 못하던 한 인물이 어른이 된 후 한층 품 넓은 시야로 서툴렸던 자신을 받아들이는 과정을 좇는다. 차분하게 쌓여가는 서사 속에서 스스로의 힘으로 진정한 치유와 성장에 도달하려는 한 인간의 미더운 움직임이 백수린의 다정한 문장으로 그려진다. 읽어나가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아름다운 결이 지고 나를 둘러싼 세계가 확장되는 근사한 기분을 느낄 수 있는 이 작품은 지금까지의 백수린 소설 세계의 결정판이라 할 수 있다. 이지성의 일만 킬로미터. 이지성 작가가 오 년 동안 주목해왔던 이것, 바로 탈북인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다. 탈북인들은 북한을 떠나 중국과 라오스, 태국을 거쳐서 한국에 도착한다. 그 멀고도 험한 여정이 거의 일만 킬로미터에 달한다. 죽음을 각오한 탈출이지만 대부분은 중국 공안과 북한 보위부의 철통 경계에 좌절하고 만다. 하지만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 나서는 영웅들이 있다. 그들 중 하나가 바로 북한의 쉰들러라 불리는 슈퍼맨 목사다. 그는 구출 과정에서 중국 공안에 팔 번 체포되고 삼 번 감옥을 다녀왔다. 사실을 알게 된 세계 인권단체들과 유엔이 도우면서 그는 삼십여 년 동안 무려 사천 명 이상의 탈북인을 구출했다. 북한과 중국, 동남아를 거쳐 한국까지 나는 무엇을 보았는가? 이지성 작가의 탈북로드 오 년의 기록을 이야기한다. 소금아이. 아이가 부모를 면접해서 선택하는 미래 사회 페인트, 영혼 잃은 두 고교생이 자신을 되찾기 위해 분투하는 일주일 나나 등 그동안 주로 기발한 장르적 상상력을 통해 청소년 독자에게 친근하게 다가섰던 저자가 이번 신작에서는 인간의 심연을 정면으로 마주하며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보호자의 방임으로 온당한 돌봄을 받지 못하는 어린이, 학교폭력과 디지털 성범죄에 수시로 노출되는 청소년 등 현재 한국 사회의 아동, 청소년이 맞닥뜨린 운명을 직시하면서도 그럼에도 끝내 선한 쪽으로 한 걸음 내딛고자 하는 인간의 의지를 서정적인 서사로 완성했다. 법의 심판만으로 온전히 파악하기 어려운 진실과 거짓을 파고드는 주제의식이 남다르며 인간 내면에 공존하는 선과 악을 탐구한다. 한 권으로 끝내는 메타버스 수업. 인공지능, 메타버스, 챗지피티. 이 단어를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이다. 그런데 이것들이 무엇을 의미하고 어떤 것인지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별로 없다. 특히 현재 십 대들이라면 더 어려운 내용일 것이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십 대가 메타버스 세상을 더 정확히 이해하고 활용해야 하는 시대가 되었다.
우리는 급변하는 메타버스 세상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알아야 한다. 이 책은 청소년을 위한 책인 만큼 재미있고 친절하다. 페이스북, 디센트럴랜드, 에픽게임즈 등 현존하는 메타버스 기업들의 사례를 제시한다. 넘쳐나는 메타버스 책 속에서 어떤 책을 골라야 할지 어렵다면 이 책 한 권으로도 충분하다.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상담소. 이 책은 한겨레에 삼 년간 연재한 예민과 둔감 사이라는 상담 칼럼을 바탕으로 최근의 연구 성과들까지 담아낸 매우 예민한 사람들을 위한 실전편이다. 전작에서 매우 예민한 사람들의 특징과 예민성을 잘 극복한 사람들을 소개하는 데 집중했다면 이번 책에서는 예민함에 관한 뇌과학과 정신의학적인 근거를 좀 더 세밀하게 더하고 예민함을 나만의 능력으로 바꿔보는 실천법에 방점을 두었다. 또한 불안편, 우울편, 분노편, 트라우마편으로 나누어 마흔한 가지 상담 사례를 살펴보며 예민함과 얽힌 여러 감정들의 원인을 깊이 있게 분석한다. 다양한 연령대별 심리 문제들을 키워드를 통해 들여다보고 전문의로서 진단과 해결책을 상세히 들려준다. 챗지피티 교육혁명. 에이아이 교육혁명은 이미 시작되었다. 챗지피티 교육혁명은 인공지능과 함께 발전할 미래 교육의 비전을 제안하며 교육 현장에서 에이아이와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교수법과 교사의 역할, 교육의 미래를 설명한다. 이 책은 학습자가 선행학습한 내용을 기반으로 의견을 나누는 플립 러닝 등 교과서에 얽매인 교육이 아니라 학습자에게 직접 가닿는 교육의 시대를 알려주고 있다. 첨단 기술은 그동안 개체화되던 학습자를 교육의 중심에 데려다 놓았다. 미래 교육은 가장 앞선 기술을 사용하며 가장 인간적인 교육인 하이터치 하이테크일 것이다. 이 책은 하이터치 하이테크라는 개념을 소개하고 인공지능과 챗지피티를 활용하는 최첨단의 교육 제안서이다. 별 너머에 존재하는 것들. 우주론과 우주생물학 분야에서 활약을 펼친 아메데오 발비 교수의 신작으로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추정되는 암흑 물질과 암흑 에너지를 둘러싼 신비와 논쟁을 추적한 책이다. 별 너머에 존재하는 어둠에 관해 과거의 과학자가 그랬던 것처럼 처음으로 돌아가 사건의 지평선, 밖 보이지 않는 것들의 속성을 재고하며 이후 전개된 발견과 논쟁의 과정을 담아냈다. 그 시작점은 바로 왜 밤하늘은 어두운가? 라는 아주 단순한 질문이다. 암흑 성분으로 상징되는 우주의 어둠을 쫓다 보면 은유와 직관이 교차하는 아름다운 우주를 만끽할 수 있을 것이다. 소리의 마음들.
우리의 듣는 뇌는 방대하다. 소리를 들을 때 뇌는 우리의 앙, 감정, 생각, 움직임, 다른 감각들과 상호작용한다. 우리는 수동적으로 듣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며 소리에 주체적으로 관여한다. 또한 소리는 삶의 여러 측면에 영향을 미치고 우리 뇌의 모습을 결정한다. 삼십 년 넘게 선구적으로 소리와 청각을 연구해온 신경과학자 니나 크라우스는 소리와 뇌의 협업 관계를 살펴보며 소리를 처리하는데 뇌의 핵심 기능들이 가동되는 과정을 보여준다. 책을 읽고 나면 소리적 경험이 우리 존재에 근본적인 흔적을 남긴다는 사실을 또렷하게 알 수 있다. 우리가 살면서 접하는 소리들은 우리 뇌의 모습을 더 좋게, 더 나쁘게 만들며 우리가 사는 소리적 세계를 의미 있게 만들 것이다. 디자이너의 일상과 실천. 그래픽 디자이너 권준호가 십 년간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며 끄적인 메모와 매체에 기고한 글, 이메일로 주고받은 편지를 엮었다. 견적 비교를 위한 견적서는 보내지 않습니다. 디자이너 역시 한 사회의 구성원이며 그들이 만들어내는 결과물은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 크고 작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믿는다. 예산과 일정, 취향과 목적 사이에서 벌어지는 클라이언트와의 줄다리기, 용역업체와 창작자 사이에서 방향을 잃거나 균형을 잡아야 하는 순간, 진짜 내 작업을 하고 싶다는 욕망 등 지금 현재의 디자인 작업자로서 겪어온 또는 실천하고자 하는 것들에 관한 매우 사적인 기록과 제법 공적인 발언들이다. 최소한의 한국사. 빠르게 발전하는 현대 사회에서 역사가 이 시대에 필요한 첫 번째 교양으로 손꼽히는 것은 우연이 아니다. 우리나라가 지금의 모습을 갖추기까지 어떤 격동의 과정을 겪어왔는지 알게 되면 현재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세상을 보는 눈 또한 달라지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역사는 빛바랜 옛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는 가장 기본적인 지식이다. 이 책이 역사적으로 중요한 인물과 사건뿐 아니라 우리 일상에 밀접하게 닿아있는 이야기를 함께 이야기한 것도 같은 이유에서다. 죽어있는 역사 사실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 지식을 갖출 때 대화에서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게 되고 역사 콘텐츠를 깊이 이해하게 되며 세상을 읽는 통찰력을 얻게 된다.